바른미래당 충남도당 특급작전 제트 일 탄 삼삼한 후보자님들의 생생한 인터뷰 진행을 맡은 전춘순입니다. 오늘 서천지역 후보님을 찾아뵈었는데요. 후보님 인사 말씀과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에, 저는 서천군을 사랑하는 에, 바른미래당 에, 삼 번 노명구입니다. 앞으로 바른미래당이 꼭 서천에 지켜야 할 사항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에, 노명구라고 하면 에, 서천에 많은 것을 에, 필수적으로 해야 할 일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니 우리 서천군은 무엇보다도 반드시 에, 기호 삼 번 에, 미래당이 노명구가 에, 꼭 필승을 해서 에, 서천군을 살릴 수 있는 제목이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군의원 후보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후보님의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기호 삼 번 노명구는 다른 후보자보다 다른 점은 뭐냐면, 저는 서천에서 한 육십여 년 동안 에, 살아왔고 또 서천 지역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에, 바로 적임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후보님의 지역 공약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첫째 공약은 에, 서천 신송리라 한 곳에서 서천 판교면 흥림저수지가 있습니다. 그걸로서 모델로 장항에, 군산에 있는 은파 포도당처럼 관광 산업을 육성하여 반드시 그 모델로 인하여 서천군이 낙후된 그 서천군 흥림조서를, 흥림저수지를 반드시 관광산업을 만들어서 유래 쾌적한 관광으로서 만들 수 있도록 합니다. 두 번째로는 옛 시장을 현대화해서 지금 주차장이 너무 서천이 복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천 특화 시장을 자동화하여 필히 주차장 및 여러 손님들이 타고 내릴 수 있고 편안하게 물건을 사, 사 가지고 갈 수 있도록 에, 시스템을 갖춰서 그걸 만들겠습니다. 에, 그리고 버스 정류장에 꼭 하고 싶은 뭐냐면 지금 서천에 너무 낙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이번에 당선이 되면 에, 서천 에, 자동화 시스템을 갖추어서 누구나도 시간과 버스 방향과 모든 것을 시스템을 갖춰서 그런 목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서천 버스를 타는데 주민들이 시간과 어떻게 방향도 모르는 이런 시점에서 그런 시스템을 갖춰서 그런 것을 만들, 만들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 덧붙여서 택시 승강장이 아주 부족합니다. 그래서 서천, 서천에 보면 택시 휴식처 그런 것을 만들어서 편안하고 안락한 택시 휴게소와 탈 수 있는 손님들이 시간을 만들어서 공간을 좀 넓히, 넓히고 확장을 해서 그러려고 합니다. 그리고 서천에 한 가지로 덧붙인다면 서천 응급실이 아주 연약합니다. 지금 야간의 응급실이 그런 관계로 인하여 서천이 꼭 응급시설 더 갖춰서 꼭 와서 감기, 감기약을 꼭 타갈 수 있는 정도가 아니라 수술도 할 수 있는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바쁜 시간 내어주신 서천 군의원 후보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유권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서천군, 서천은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신나는 서천군이 떠나는 곳이 아니라 누구나 찾아와서 서천이 좋다고 살 수 있도록 그간에는 육십 년 동안을 찾고 떠나고 계시는데 서천하면 항시 분위기 좋고 공기 좋은 그런 마당으로 서천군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서천군은 누구도 찾아와서 야, 정말로 서천이 공기 좋고 살기 좋은 곳이라고 신명나게 이번 지방선거를 인하여 많이 찾아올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바로 기호 삼 번 미래당이 미래 바른미래당 노명구가 꼭 그것을 해내고 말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한번 하시죠.
네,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